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춥죠. 날씨가 추운 만큼 지금 덕유산에는 상고대가 지금 너무 지금 멋있을 것입니다. 덕유산을 가지 못하고 지금 덕유산이 보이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덕유산 저기 멀리 보이고 이쪽에 가까이 보이는 곳이 지금 만봉인데요. 덕유산에서 만봉을 거쳐서 지금 이쪽 금평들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 덕유산 줄기입니다. 그리고 안성이 편안한 안자에다가 이룰 성자를 쓰고 있는데, 편안한 성, 편안함을 이룬다는 안성인데, 덕유산 정상에서 그 줄기가 저기 보이는 만봉을 거쳐서 덕이 넘쳐 흐르고 또 가득 차서 또 넘쳐 흐르는 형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덕유산을 가지 못하고 덕유산 상고대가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지금 무주 안성에 덕유산 밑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그냥 오늘은 동영상만 감상을 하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덕유산 상고대를 찍으러 덕유산에 한번 올 겨울에 한번 더 올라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상고대를 찍기로 하고요. 오늘은 덕유산이 보이는 곳에서, 만봉이 보이는 곳에서 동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건강하시고 올 겨울 추위는 너무 춥지만 잘 견디고, 추위가 너무 춥다는 것은 그만큼 봄이 가까이 왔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제 봄이 멀지 않았으니 따뜻한 봄날을 기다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